자, 옆구리 늘리겠습니다. 옆구리를 느끼면서 팔을 드세요. 옆구리 쪽이 꾹 늘어나듯이. 자, 저는 이쪽이 왼쪽입니다. 좌대맥을 수축시키고 우대맥을 늘려줍니다. 풀고 호흡 조절. 오른쪽 옆구리를 수축시키면서 왼쪽 옆구리를 셋, 넷, 자, 이제 가볍게 반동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, 들이마시고 내쉬고. 무거운 기운이 다 내려가고 또 가벼워졌습니다. 더 가볍게 옆구리 늘리기 반동. 반대쪽으로 몇 번. 하나, 둘, 셋, 넷. 팔꿈치와 무릎을 더 강하게 펴주면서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머금고 풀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손의 움직임과 호흡을 맞춰서 잘하셨습니다. 이제 옆구리 쪽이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. 살랑살랑. 횡격막이 서서히 풀리고 있습니다.